교육부가 오미크론 상황에 맞는 새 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새 학기부터는 일정 기준에 따라 단위 학교가 등교 여부를 직접 결정하게 됩니다. 최이현 기자입니다.
교육부가 새 학기 적용을 목표로 제시한 네 가지 학사 운영 방안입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이상적인 정상 등교고, 두 번째는 정상 등교는 하되 교육활동은 제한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일부 학생만 등교를 하고 나머지 학생은 원격 수업을 하는 유형입니다. 마지막은 전면 원격 수업으로의 전환입니다.
학내 재학생의 신규 확진 비율이 삼 퍼센트이거나 학내 재학생의 등교 중지 비율이 십오 퍼센트인 상황인 학교는 앞서 말씀드린 네 개의 학사 유형 중에서 학교에 맞는 탄력적인 대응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교내 재학생의 확진자 비율과 격리나 확진으로 인한 등교 중지 학생 비율에 따라 단위 학교는 학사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두 가지 기준을 모두 넘어서면 교육청과 협의해 네 번째 유형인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 비율 이내에서는 정상 등교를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괄적으로 학사운영을 조정하는 방식에서부터 벗어나서 학교의 상황, 지역의 상황에 맞게 어, 자율적으로 학사운영을 일정 정도 조정함으로써 최대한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어, 정상적인 교육활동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원격 수업이나 대체 수업을 대비하기 위한 공공학습관리 시스템 서버도 동시 접속자 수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 교육부는 가정학습도 법정 수업일수 백구십 일의 삼십 퍼센트 수준인 오십칠 일까지 허용합니다. 돌봄과 학력 격차 문제에 취약한 유치원과 초등 저학년, 특수학교와 규모가 작은 농산어촌 등은 매일 등교하게 됩니다. 한편 대학교는 일 학기 수업을 대면 수업으로 진행하기로 하고 교내 확진 비율이 십 퍼센트가 넘으면 모든 수업을 비대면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EBS뉴스 최희연입니다.